사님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돼요. 입 다무세요. 가만히, 오케이. 먹고, 오케이. 왕이다. 오지 마세요! 아우! 좋아, 좋아. 아자라라! 아달라실라. 사엘라사 시피리에. 가자! 이거 좀 맞을 까고 때릴게요. 좋아. <laughs> 차려! 좋아요! 공격이 오르고 좋네요. 어쩌지? 어. 어쩌지? 어. 음. 어쩌지? 뭐 어째 내려가자. 가자! 어? 좋아. 좋아. 게다가 여러분들, 책방에서 책방, 책방, 책방. 사이클스 못 끝나. 생각대가 필요 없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씨발. 갑시다. 여기도 한, 한, 한 칸씩 따라, 여기도. 어, 좋아, 여기도. 자, 우선 이거 빨리 열 개, 저거. 이거 무시해서 가봤자, 여러분들 생각을 하세요. 무시해서 가봤자, 돌려야 돼요. 돌리려면 저기 헌혈방을 가야 돼요. 아케이드방을. 그럼 이게 또, 또 폭탄 사용해서 갑니까? 빠간가? 덜덜? 응, 뭐지? 빠간가? 어? 생각을 안 하나? 어? 숫자를 삼부터 세나? 어? 그쵸? 숫자를 삼부터 세나? 일부터 아니고? 좋아. 좋았어. 뭐냐? 뭐지? 아, 오픈. 좋아, 좋아, 좋아. 깨요? 뭐가 답답해, 플레이가. 아. 이래서 내가 안 쓰려고 했어요, 칼. 좋아. 하나씩 써 있어야지. 돌립니다. 뿡! 진짜 모두 우리 반에 있는 장애인이랑 똑같이 말한다. 어, 안녕, 신열아. 나야. 몰랐지? 어, 드디어 내 정체를 알아챘네. 축하해, 신열아. 어, 학교에서 빵 셔틀짓 하지 마. 알았지? 난 장애인이지만 빵 셔틀은 안 해. 어, 신열아, 학교에서 보자. 어, 음. <laughs> 자, 내놔. 그렇지! 나이스군요. 가자. 체력이 많이 달아요. 이거 하려면 좀 체력이 많아서 다행이다, 근데.
배리어 왜 씀? 빠가임? 그러게. 너 찍었냐? 두 개 돌려야지. 한 개밖에 안 돌려야지. 음. 일부러 돌려야 되는데. 음. 뽀! 에이핑크다. 손나운장! 나왔다 와야지. 어, 씨발, 안녕히 계세요. 와. 생성 효과 뭐예요? 비려요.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제 방송 혹시 초등학생도 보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저희 저희 하지 마시고요. 초등학생분들, 음, 힘내세요. 공부 열심히 하고 야자 하세요. 아셨죠? 아, 힘내세요. 아셨죠? 당신은 대한민국의 미래. <laughs> 죄송합니다. 야, 이게 다, 이, 아, 이게, 이것도 공격이 되나보다. 야, 이게 고, 이게 몬스터로 인식이 되네. 그쵸? 이게 몬스터로 인식이 되네. 아니, 커서 야자를 하라고요. 커서. 아이고. <clears throat> 야, 그러면, 이렇게 말해. 음, 초, 초, 초등학생분들, 음, 나중에, 아니, 분들, 음, 결혼 꼭 하세요. 그럼, 어, 지금 결혼해요? 하겠지? 어, 이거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대신, 이걸 쓰면 주사위를 잃어. 얘는 보조들인데, 아니야. 내가 필요한 거 지금, 하트야. 아. 가자. 끼우! 끼우! 야, 누가 칼이랑 석, 석화 씨발 사기라고 했냐? <laughs> 야, 지금, 지금 정도 다 잡았겠다. 아이고. 아, 답답해, 이거. 아유. 아, 답답해. 좋아. 정말 답답해. 사기 맞는데. 이게? 아까 그게 더 좋, 좋은데? 아까 그게 더 훨씬 더 백 배 더, 천 배 더? 어? 난 그렇게 생각해. 데미지 면에서는 쓸지도 모르겠지만, 효율 면에서 쓰레기야! 효율 면에서 쓰레기라고, 쓰레기야! 헤헤, 어, 엄마 내가 뭐라고? 체력 내놔라. 뭐냐? 설마, 프레스? 공속이네요. 공속 필요 없는데. 갑시다. <clears throat> 근데 칼을 쓰려면 가까이 가야 돼요. 붙어서 쓰려면. 이 베이비야. 자, 이거를, 아니야. 한번 써볼까, 이것도? 뭐냐? 어? 아, 땀에? 어, 좋아. 아, 이거 못 먹겠다. 아니야, 필요 없어. 설마 여기서 야, 양뿔 나오는 거 아니야? 양뿔 나오면 써야지, 양뿔. 왜냐면 양뿔이 데미지를 두 칸 올려주거든요. 아, 아라라. 아라라, 이 개, 이랑창. 폴라이드 달라고요. 씨. 방금 뿡! 후아! 아, 씨발. 얘마, 아! 스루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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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슛! 거린! <laughs> 야, 다시 두고 왔네? 아, 미치겠네. 좋아. 다이스 들고 왔네.
아래? 좋아. 하, 정말 나이스 패스였어. 죽어. 그래. 너에게는 살 권리는 있지만 살 무, 의무는 없어. 방금 뭐니? 그래. 좋아. 자, 이제 돌리자. 돌리자. 이런 이번에 돌리자에서 나오는 어, 디, 디아블로 쓰리 확장팩. <laughs> 돌리자. <laughs> 야이야. 죄송합니다. 뽀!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원하는, 원하는데 폭탄을 뽀갤 수 있거든. 또 이거 내가 안 터치 때, 터치 때까지 가만히 있어, 이게. 폭탄도 이십 몇 개라 괜찮은 편인데. 게다가 매생이라서 쓸모 없어 보여요? 예. 예. 야, 근데, 야, 진짜 이게 아이자까지 좋겠네요. 그쵸? 아이자, 이사까지는 이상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계속 때리면 무조, 무조건 나을 것 같은데? 무조건 계속 석화? 음. 저, 어, 일로와. 고마워. 에, 친근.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이제 어차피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그냥 가-, 옆에서 쫄래쫄래쫄래만 해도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뒤져라. 좋아! 돌려야지. 베이비. <clears throat> 아, 저 하얀 거 들고 다니면 알약 확률 증가해요. 어, 그래. <laughs> 아, 그래. <laughs> 밀방요. 아, 맞다. 알겠습니다. 뭘 다 벌어? 어? 돌려볼까나? 어? 뽀! 아하, 음, 거참. 슈레기밖에 없네. 디아 확장팩 쓰리요? 아니요, 아니요, 안, 안 해요. 자, 쭉쭉 갑시다. 자, 지금 팔천 명 넘게, 예, 보고 있습니다. 와. 문이 가까이 있을 때 가만히 있지 말고 짧게 찔러요. 제가 몬스터마다 가만히 찔렀겠나요? 제가 공격하면 저 반대편에 있어도 똑같이 찌르니 얘 때문에 한 거지, 이 바보야. 저 몬스터 가렸어요, 이 바보야. 이 가려움증 같은 환자야. 좋아. 바로 갈게요. 어쩌겠냐. 자, 덤벼라. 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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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돌아가는 거 봐라. 아? 어? 좋아, 좋아. 이 피 묻은 칼로 너희들을 심판해주겠다. 다크사이더스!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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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예, 진짜. 다행히 얘, 얘는 좋아. 얘는, 다행히 이건 좋아. 뒤통수, 뒤통수 찔러도 그대로 들어가니까요. 끼우, 끼우. 뒤져, 그냥, 씨발놈아. 좋아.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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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끼우 끼우 쭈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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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나이스 껄껄껄. <laughs> 와, 정말 나이스잖아요. 니호 와요 니호 nice nice nice. 돌리자. 아니야, 여기 말고 두 개를 돌리자. 여기서 혹시 하트인데 하트가 좋아. 하트 심, 체력도 올려주고, 어, 그 다음 풀체가 되니까. 음, 사기라니까. 닥쳐. 여태 입 다물다, 입 다물다가 좋아 보이니까 사기라니까 하는 새끼들아! 헐. 생방송에 튀어나온 니 뻥보라! 머리랑 가슴이 좀 비대라. 굳으니까 돈 좀 대더라. 이거 그냥, 아니, 그냥 가긴 좀 그런데, 그쵸? 그냥 가기 좀 그래. 좀 돌다가 가자. 어찌겠냐. 에. 아까워. 언제, 언제 또 하겠습니까? 갑시다. 아, 맞다. 여기 안 가불었네요. 한번 가볼까나, 여기? 어메. 고맙네. 에, 가자. 사이클로스 구하고 하세요. 그게 쉽게, 어? 이게 뭐더라? 이거 텔레포트. 아, 공속업이네. 공속 진짜 필요 없는데. 저 두고 하면 다이스를 두고 가잖아요. 바보신가? 니마, 바보세요? 저거 들, 들고 가면 다이스를 넣고 가잖아요. 하나를 포기하고, 포기하는 거예요. 바본가, 저분? 네, 죄송한데, 빠가 새끼세요? 죄송한데, 네, 네, 구멍 나셨어요? 비켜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좋아. 올라갑시다. 유후. 저들은 충분히 깼는데 안 닥쳐? 그거는 바로 보스방을 갈 이야기고, 어? 그건 다 바로 보스방을 갈 때 이야기고요. 갑시다. 후아! 아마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네. 마지막. 그래도 뭐, 어, 이성, 바로 왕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이삭 같은 거, 이삭 같은 경우는 바로 이삭 만나면 바로 쭉쭉쭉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먹을 게 먹네요. 거의 다 끝이 다 왔습니다. 어. 뽀! 먹어, 먹을, 먹을 수밖에 없네. 아, 가자. <clears throat> 뭐 어쩌겠네요. 어쩌겠네요가 아니고, 그래도, 나쁘진, 나빠요. <laughs> 그냥 나빠요. 음. 이거 뭐지? <laughs> 인병. 갑시다. 아, 김종국 노래인 줄 알았네. 자, 위로 갑시다. 전국으로. 존나 머네. 아!
아! 저 프레스였나? 좋아. 프레스야, 저거 프레스인가? 자, 우선 이 새끼 잡고. 꺼져라! 아, 따 잡았시다! 하하! 여러분 깼습니다. 피 묻은 칼을 들고 무게를 잡고 주, 중심을 고개를 곧게 숙여. 자식아!
건방지군 건방져 건방져.
오메! 어여여 일로와. Stop stop it stop it stop it stupid 자식아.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stop it stupid. 좋아. 아, 이렇게 그림뱅이. 오, 아이고 참 정말 스릴 있었잖아. 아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 아라라라. 오, 좋아 좋아. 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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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쏴! 쏴! 어때요? 존나 쉽죠? 라고 분명히 어떤 분은 하겠지? 자, 밑으로 가야 돼 이거. 음, 이건 아이템 빨로 했는데 분명히 어떤 분은 어때요? 참 쉽죠? 자기가 예상한 거 마냥, 자기가 일부러 거, 컨트롤로 막은 거 마냥. 다! 아깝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일로와. 누구나 말하겠습니다. 유후 끼우? 아 씨발 짧아. 아유. 아 짧아 짧아. 일로와 일로와. 이리 이리콤 이리콤 삐리콤 칠리콤 빼리콤. 좋아. 다 와간다 이 비치야. 죽어. 그리드 멈춰. 나이스. 돈 먹고. 자, 얼마 안 남았네요. 우선 이 얼굴부터 조지고 싶다. 아유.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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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엉덩이 끼우.
아 좋아. <laughs> 어이 병신 새끼 뒤지세요. 자, 여러분들 왕이네요. 자, 출발합시다. 자, 멈춰라! <laughs>
끄, 그, 등 마사지 마사지 좋아해? 등 마사지? 나 등 마사지 정말 잘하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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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에 이상한 거 같다. 여드름 났네. 아이고, 칼로 여드름을 터치니까 피칼이 됐네, 씨발라마.
아, 시시하군요. <laughs> 자, 먹고 갑시다.
거기서 열었는데 아니 사이클롭스?
나오는 순간 게임은 끝입니다. 자, 믿어 의심찮아요. 아함. 열두 시가 지났군요. 자, 내려갑시다. 아니, 올라갑시다. 천상계로! 사이클롭스 어디 있니? 우와, 메가분부소. 돌려.
저 두 가지가 진짜 마음에 들지만 우선 이거는 먹자. 이건 먹습니다. 전 안 먹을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모든 방이 보스로 나옵니다. 조심해야 하는 경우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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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주작가 안 먹으면 저거 안 먹어요. 왜냐면 저거는 하트가 하트를 소울하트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트 나올 확률이 적습니다. 너무 늦게 나왔어요. 지금 먹을 필요가 없어요. 저는 거의 초반에 먹어야 진짜 좋은데 초중반에. 좋아, 아이고. 뒤지세요! 헛! 좋아! 공속불 데미지 깎습니다. 필요 없어요. The World 한번 씁시다. 좋아요! 주작가 언제 나도 더 좋은데 입 다시, 입 다시세요. 좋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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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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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아래 비밀방 있네요. 우선 이거 잡고. 오케이. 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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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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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묻은 거 치워. 오케이. 헤야! 호호! 후아! 차차차, 치차차차차차차차! 좋아. 완벽하잖아? 가자. 뒤져라. 문을 열어라. 이딴 것만 나오냐? <laughs> 그쵸? 이딴 것만 나와. 자, 같이 돌립시다. 사이클롭스! 아가 안 나오네. 자, 우선 오른쪽 밑에만 먹고, 아, 배열 지우개 배열. 매생이 배열이나 지우지. 어, 그래. 이거, 이거 맞아도 조금 먹고 가면 되지 않나? 우선 가자. 얘 진짜 사기예요, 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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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번에 쌍년아. <laughs> 아버지, 진짜 못생기셨네요. <laughs> 좋아. 유후. 끼르끼르끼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좋아. 석타, 석화 덕분에 굉장하군요. 유후. 자, 뿌! 안 나오네요. 다행히, 오, 얘는 보스가 아니네요. 얘는 이렇게 휘린더! 휘린더! 헤어 휘린더! 좋아. 아, 아따매. 이거는 랜덤으로 보내는 겁니다. 필요 없습니다. 저거는, 저거 먹으면 쿠마가 다른, 다른 세계로 보내, 보내버립니다. 필요 없어. 내려가자. 밑으로 가자. 저 사이클롭스 노리는 거예요. 아버지, 구독사진 한 번 더 찍어요. 죽었어요? 아니잖아요. 뭐야? 왜 피가 나와? 아버지, 무슨 짓이래요? 아, 이거 존나 건방져. 어, 좋아. 방금 뭐지? 왜 토마토가 나오지? 뽀! 아, 나 코한다. 자, 체력은 많아요. 어차피 여기. 이 다음에 체력이 후! 후후. 저기도 있기 때문에 뭐 갑시다.
그죠? 화질 좋죠? 제 방송이 화질로 승부는 아니지만 화질이 정말 좋아요. 자, 우선 이게 찌르다가 이게 석화가 걸리는 순간 시그랑창 타타타! 아야, 뭐 하는 거야? 어, 너네 너무 건방져. 어?
이거 참, 너에게 닿기를! 닿기를!
닿기를! 쌍년아. 아, 존나 안 닿네. 허! 허! 아, 저건데. 어. 헤. 제가 죽을 것 같다고요? 여러분들 어른, 어, 걱정 마세요. 어여여. 좋아. 뭐냐? 아, 다이아몬드 두 개! 아하, 씨발. 돈이, money is power 먹어서 짤 텐데. 자, 가자. 아.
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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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
헐, 나 뭐해? 헐. 헐. 어. 스카플러. 설마 죽겠어? <laughs> 그쵸? 에이, 머독인데 설마 죽겠어? 뿌! 아, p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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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ss! 텔레포트. 이거 좋은데. 쿼드 먹으면 데미지가 좋으려나? 쿼드 사, 어, 칼은 효과가 없을 것 같고. 어, 이거 참, 어허. 쿼드 먹으면 데미지 깎이죠? 그래. 어허. 뭐 속도가 느려져요. 아니에요. 스카로 파밍하세요. 저 스카 쓸 줄 몰라요. 야, 체력이 두 개밖에 없네? 어, 어, 우선 폴라로이드로 이길 수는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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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멈춰! 멈춰! 좋아. 어. 죽어! 죽어! 좋아. 나이스. 아주 안전했어.
멈춰! 멈추세요! 멈춰주세요! 멈추세요!
멈추라고! 아! 헐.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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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냐? 어, 체력이 없네.
체력이 없다.
어, 다행이야. 이 녀석은 정말 굉장히 손쉽게 잡을 수 있는 녀석이죠. 헤아! 좋아. 뒤주세요. 오케이. 체력, 오케이. 반칸이다. 하, 좋아. 사이클스 나름 바로, 바로 갈 거야. 뽀! 씨발, 안 나왔다. 유인님 고맙습니다. 아, 이거 그냥 가야 되나?
그냥 보스 가자. 어, 아깝네요. 어, 뭔가 아, 진짜 아깝지만 갑시다. 아니요, 예, 가야죠. 이거 정말 위기 상황입니다. 어차피 플로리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추천 몇 개인지 봐봐야지. 삼천 개네요. 삼천삼백 개. 여러분, 제가 추천 삼천 개만 넘어갈게요. 넘었네. 가자. 자, 가자! 만났구나, 너의 운명. 헷, 헛, 헛, 샷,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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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핫, 핫, 헛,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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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요, are my destiny!
You share my
하하하하하하! 아, 어때요? 존나 쉽죠? <laughs> 아, 정말 쉬웠네요. 음, 정말 적절한 테스팅이었어. 오늘은 약간 훈수가 굉장히 많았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유튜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댓글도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조회수 사천이 넘는데 댓글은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많이 눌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Fuck you bitch! <laughs>